자, 오늘은 비거리에 대한 어, 얘기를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십 년간 비거리를 증가시키는 툭치리라는 제품을 개발해서 제 나름대로 비거리에 대한 불만족이 거의 없이 골프를 쳤던 사람인데, 한 이, 삼 년 전서부터 비거리가 줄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유가 뭐지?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체중이 팔십삼 킬로그램였는데 칠십육 킬로그램가 돼서 체중이 빠져서 그런가? 비거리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나름 공부할 만큼 공부하고 연습할 만큼 연습하고, 어, 했던 전데 비거리가 어느 날 솔직히 줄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엄청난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프로들의 스윙을 보고 또 아마추어인데도 불구하고 비거리를 내는 사람들의 스윙을 보고, 뭐 피지컬이 좋아서 비거리를 내는 거는 제가 일단 배제. 어. 특히 여자 프로들이 비거리를 내는 어떤 그 스윙을 보면서 제 스윙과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기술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지만 비거리를 내는 여성 골퍼의 스윙과 내 스윙에 눈에 보이는 어떤 문제가 뭘까? 힙턴일까? 오른팔을 써야 되나? 왼팔을 써야 되나? 뭐 이런 어떤 고민을 하면서, 어, 연습을 해왔는데 제 스윙과 비교를 해서 차이가 나는 걸 하나를 찾았어요. 그래서 그 하나를 가지고 연습을 좀 해봤어요. 제가, 어, 이 방법을 찾기 이전의 스윙과 이 방법을 찾은 이후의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란 공은 제가 이 방법을 찾기 이전의 스윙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공을 세게 치기 위해서 그립도 단단하게 잡고 백스윙도 아주 견고하게 팔 위주로 딱 들고 있는 힘을 다해서 공을 쳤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엄청 세게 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제가 지금 피니시하고 있는 위치가 딱 요것뿐이야. 어. 두 번째, 장타를 치고 있는 여자 프로들의 스윙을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그분들이 뭐 그립을 어느 정도 강도로 잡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느낌상 그립을 좀 더 가볍게 잡고, 그 다음에 백스윙도 손의 힘이 아니라 가볍게 몸 전체로 들고, 그 다음에 힙턴과 피니쉬를 끝까지 해주는 이 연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쳤던 제 스윙과는 뭐가 다르냐면, 이전에 쳤던 스윙은 힘을 전제로 친 거고, 지금 친 거는 힘보다는 스피드를 전제로 쳤다라고 제 나름대로 어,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근데 저한테는 어, 여러분들한테 없는 비장의 무기 툭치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툭치리를 갖고 있는 골퍼들은 툭치리를 본인 클럽에 장착을 해서 어, 삼 단 스피드에 세팅을 하고 어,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자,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립은 좀 가볍게 잡고 스윙도 팔의 힘이 아니라 상체의 회전력으로 스윙을 하고, 여기서부터 있는 힘을 다해서 피니쉬까지 가서 여기까지 만드는 건 어렵지 않은데 여기서 바로 풀어버리면은 연습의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그립은 가볍게 잡고 상체의 어깨의 회전력을 전제로 백스윙하고 있는 힘을 다해서 누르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다섯, 열아홉, 스물까지 버티는 연습을 했어요. 이 연습을 한 백 번 정도 하고 나니까 공 치는 게 달라졌어요. 정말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도 나름 비거리 때문에 뭐 저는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았지만은 저랑 같이 골프를 치는 사람들한테는 사실 어, 뒤떨어지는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저만 아는 스트레스지. 좀 더 거리를 냈으면 좋겠고, 야, 역시 그래도 툭치리 개발자니까 비거리는 정말 짱이다라는 소리를 듣고 싶은데, 이 나이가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자꾸 비거리가 주는 거를 저만 어, 이제 알고 있으니까 저 나름대로는 꽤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툭치리를 가지고 어, 여자 프로들이 하는 스윙에 피니쉬를 흉내내기 시작했다는 거지. 자, 딱 놓고 그립의 힘을 가볍게 잡고 버티는 연습을 한 백 번 정도 하시면 정말로 비거리가 눈에 보이게 늘어나는 경험을 저는 했어요. 제가 평소 드라이버를 치면 뭐 예전에 얘기는 할 수 없고 최근에 공을 치면은 이백삼십 미터 언저리에서는 어, 놀고 있어서 동반, 웬만한 동반자랑 공을 치면은 뭐 비거리 때문에 어, 뒤에 있다라는 생각은 안 해요. 근데 저보다 젊고, 어, 신체 조건이 좋은 동생들하고 치면은 저보다 뭐 더 멀리 나가는 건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어, 그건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 연습을 하고, 어, 공을 쳐보니까 그립을 가볍게 잡고 백스윙도 좀 가볍게, 그 다음에 있는 힘을 다해서 피니시에서 버텨주는, 그래서 이거의 그 원리를 제가 고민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거예요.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할 때 hip turn을 하고 팔이 공을 치고 그 다음에 힘으로, 어, 치는 사람들은 여기가 끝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놓친 게 뭐냐면은, 어, 올라가서 hip turn을 하고 상체가 끝까지 회전해주는 상체 회전을 놓친 채 연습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상체 회전을 끝까지 해줄 수 있는 이 연습을 한 백 번만 해보시면, 어, 지금까지 냈던 거리와 또 다른 비거리를 분명히 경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투치리를 놓고 그립을 가볍게 잡고 백스윙도 좀 더 편하게 있는 힘을 다해서 피니시에서 버틸 수 있는 이십 초 정도 버티는 건 연습이고, 어, 이게 익숙해지면은 분명히 피니시에서 버틸 수 있는 이 조건이, 그래서 수많은 교습가들이 골프 스윙의 완성은 피니시에 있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도 사실, 어, 그게 귀에 잘 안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냥 공만 세게 치면은 멀리 가지 않, 않을까, 어, 그 생각으로 했다가, 어, 제가 실제로 비거리가 주는 현실에 오니까는 그런 어떤 표현들이 다시, 어, 저한테, 어, 뭔가 방법을 찾는 키워드가 된 거죠. 그렇게 본인 클럽으로 이런 연습을 했으니까 연습한 느낌을 믿고 그대로 이 연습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공을 세게 치려고 하는 것보다, 어, 피니시를 끝까지 할 수 있는 스윙을 하자라는 전제로 그립을 좀 더 편하게 잡고, 그 다음에 백스윙 할 때 오른발에 체중을 두는 건 뭐 변함이 없죠. 그래서 편안하게 쭉 올라가서 있는 힘껏 피니시 해주는 이, 이런 스윙으로 기존의 비거리와 다른 비거리를 분명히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세요.